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상큼하면서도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매력적인 과일, 자몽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자몽 주스를 마시는 분도 많고 다이어트 식단에 자몽을 꼭 넣는 분도 있죠. 그런데 혹시 자몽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과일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자몽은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, 피부 미용, 다이어트, 혈관 건강, 심지어 간 건강까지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반대로 특정 질환을 가진 분들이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오히려 조심해야 할 과일이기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자몽의 효능, 부작용, 영양성분, 섭취 방법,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정리해드릴게요. 먼저 자몽이 어떤 점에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? 가장 유명한 건 역시 면역력 강화예요. 자몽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 좋고 요즘처럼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는 더없이 좋은 과일이에요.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는데요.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젊고 탱탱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. 피부톤을 밝게 하고 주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까지 있으니까 피부 관리에 관심 많은 분들에겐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. 다이어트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자몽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낮은 칼로리에 포만감을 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과식 방지에 딱이거든요. 게다가 자몽 속 플라보노이드와 시네트롤이라는 성분은 체지방 감소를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자몽 다이어트라는 말까지 생겼죠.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. 자몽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을 조절해주고 펙틴이라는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줘요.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도 자몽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소화 촉진과 변비 예방에도 탁월해요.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자몽 반 개 먹는 걸 추천드려요. 눈 건강에도 좋아요. 자몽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어가 들어있어서 시력 유지에 도움이 되고 노화로 인한 눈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랍니다. 그리고 자몽은 간 해독에도 좋아요. 자몽 속 항산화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는다고 해요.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, 간 건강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도 좋겠죠? 이처럼 자몽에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정말 많아요. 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많이 먹는 건 금물. 이제부터는 자몽의 부작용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도 같이 알아볼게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약물과의 상호작용이에요. 자몽에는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몸의 효소 작용을 억제해서 특정 약물의 혈중 농도를 비정상적으로 높일 수 있어요. 특히 고지혈증 치료제인 스타틴 계열 약, 고혈압약 중 칼슘 채널 차단제, 항히스타민제, 항우울제, 항암제 등 다양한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자몽 섭취를 피하거나 꼭 의료진과 상담 후에 드셔야 해요. 그리고 여성 호르몬제 복용 중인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. 자몽이 에스트로겐 농도를 높일 수 있어서 유방암 같은 호르몬 관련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조심해야 해요. 자몽은 산도가 높은 과일이라 위산 역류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.
위염이나 위궤양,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는 분들은 피하는 게 좋아요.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한데요. 자몽에는 칼륨이 많아서 신장이 약한 분들에겐 고칼륨 혈증 위험이 있어요. 이 역시 주치의와 상의하는 게 안전하겠죠. 또 자몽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물론 섭취를 피해야겠고요. 자몽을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, 복통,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. 하루에 열두 개 정도가 적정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자몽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치아 건강도 챙기셔야 해요. 자몽의 산 성분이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섭취 후엔 물로 입을 헹궈주는 게 좋아요. 자몽은 알코올과도 함께 먹으면 좋지 않아요. 자몽이 알코올 대사를 억제해서 음주의 영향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술과 자몽 함께 먹지 마세요. 자몽을 고를 때는 껍질이 매끈하고 묵직한 걸 고르시는 게 좋아요. 향이 진할수록 신선하고 맛도 좋답니다. 껍질째 실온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, 냉장 보관 시에는 삼십사 주까지도 가능하고 자른 자몽은 밀폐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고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. 섭취 방법은 다양해요. 생으로 먹어도 좋고 자몽 주스로 만들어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도 맛있고 꿀과 함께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답니다. 요즘은 자몽청이나 자몽에이드도 쉽게 구할 수 있죠. 정리하자면 자몽은 면역력, 피부, 다이어트, 혈관 건강, 소화 건강, 간 해독 등 여러 방면으로 도움이 되는 과일이에요. 하지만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거나 위장, 신장 질환이 있다면 섭취에 꼭 주의하셔야 해요. 자몽은 건강을 위한 멋진 선택이 될 수 있지만 내 몸 상태와 잘 맞는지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겠죠. 자몽 좋아하시는 분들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건강한 자몽 라이프 함께 시작해봐요.